반갑습니다. 박코치입니다. 오늘은 제초제 효과 높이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상 시작하기 전에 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제 보시면 지금 저희 사무실 앞마당입니다. 지금 비가 온 후로 풀이 무성하게 자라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강아지 풀도 있고요. 망초, 야생 들국화가 여기저기 빽빽하게 자리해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풀들을 적은 비용으로 깔끔하게 처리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저 보시면 벵갈 고무나무도 보이네요. 어, 먼저 근사미에 대해서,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근사미는 어, 뿌리, 뿌리까지 죽는 제초제입니다. 비선택성 제초제인데 어, 일반적으로 제가 농업용, 농경지용으로 사용할 때는 어, 논두렁, 밭두렁에는 사용을 되도록 자제를 하시면 됩니다. 예, 뿌리까지 죽기 때문에 논두렁이라든가 밭두렁이 허물어질 염려가 있기 때문에 근사미는 좀 더 그 신중하게 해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싹수리입니다. 싹수리 가장 많이 사용하는 농약 중에 하나인데 어, 잎이나 줄기만 죽이는 제초제입니다. 그 근사미하고 다르게 어, 뿌리는 죽지 않고 잎이나 줄기만 고사시키는 제초제입니다. 아, 오늘 말씀드릴 어, 전착제, 전착제입니다. 어, 전착제 중, 성분은 계면활성제, 계면활성제 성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계면활성제는 어, 먼저 식물 표면을 어, 코팅하듯 감싸주면서 침투성을 높입니다. 침투성을 높이고 그 작물 부착성을 높이면서 어, 풀을 고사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그 용량으로서는 어, 물 이십 리터, 물 이십 리터당 약 세 뚜껑, 세 뚜껑이 적당한데, 어, 그 약물 적정량은 물 이십 리터당 십 밀리리터, 십 밀리리터로 어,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일단 그 농약에 있는 그 표시사항을 확인하시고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박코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